롯데지주 봅니다. 롯데지주의 상황표를 먼저 보겠습니다. 액면가 이백 원이고요. 재무표는 C등 보시면 되고 오늘 종가는 이만 구천백오십 원이었습니다. 목표가는 삼만 사천구백팔십 원으로 삼만 오천 원쯤 되겠습니다. 손절선은 이만 삼천삼백이십 원입니다. round figure는 삼만 삼천 원이 되겠습니다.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 상승, 플로우 차트 상승, 이큐 볼륨 차트 상승, Stochastic Slow and 알에스아이 상승, 오비비 이십일선 선행span 일 상승이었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은 매도였고 투자 의견은 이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렌코 차트는 상승이었고 역시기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였고 일목균형표 상승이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오비비 씨씨아이는 상승, 씨오 구십일 이평선, 디엠에이 엠에프아이, 엠에이씨디 육십일 이평선, 후행span, 선행span 이 모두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롯데지주 기초분석은 all 상승이었고 추세 확인 상승, 매매 시그널 A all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롯데지주는 상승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주요 보조 지표들입니다. 주요 지표들이 모두 상승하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주요 차트들입니다. 세 개 차트가 모두 상승 신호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신용을 볼 건데요. 잔고율과 공여율입니다. 둘 다 낮죠. 그래서 신용은 안정적이다라고 하겠습니다. 대규모 차트 이 패턴에서는 매도가 유력합니다. 저점에서 매물대가 있고 고점에서 현재가가 시가가 있을 경우 이건 매도 시그널입니다. 이격도와 이십일 이평선입니다. 시월 삼십일에 기준선과 이격도선이 교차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육십일 이평선과 후행스팬입니다. 후행스팬이 육십일 이평선을 돌파했습니다. 그 이후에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기준선 전환선입니다. 십일월 삼일 여기죠. 골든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그 이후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캔들과 구름입니다. 캔들이 구름을 돌파했습니다. 상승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구름도 양운으로 긍정적입니다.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이입니다. 후행스팬이 선행스팬 이를 돌파했습니다. 상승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다음은 LIG넥스원 분석합니다. LIG넥스원의 상황표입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액면가 오천 원짜리고요. 재무표는 C등급이 됩니다. 종가는 오늘 종가는 구만 팔천팔백 원이었습니다. 목표가는 십일만 팔천 원, round figure는 십만 원이 있고 손절선은 칠만 구천 원이 되겠습니다. 피엔에프 차트 상승 목표가는 십이만 사천오백삼십팔 원입니다. 주월봉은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 플로우 차트, equilibrium 차트, stochastic slow and 알에스아이, 오비비 이십일선, 선행스팬 일까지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은 매도 시그널이 나왔고 투자 의견은 십이만 원, 렌코 차트는 상승, 역시 곡선은 매수, 일목균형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오비비는 상승을, 씨오 구십일 이평선은 강보합입니다. 디엠엠에프아이는 상승을, 엠에이씨디 육십일 이평선 상승을, 후행스팬, 선행스팬 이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LIG넥스원 기초분석은 A 상승, 추세 확인은 상승, 매매 시그널 상승이었고 전체적으로 LIG넥스원은 상승을 한 것으로, 상승할 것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주요 보조 지표들입니다. 주요 보조 지표들이 모두 상승 신호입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주요 차트들입니다. 세 개의 차트들이 모두 상승 신호고요. 상승으로 봅니다.
신용을 좀 보겠습니다. 잔고율과 공여율인데 공여율이 조금 높죠. 하지만 비교적 낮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겠습니다. 대기 매물 차트입니다. 이 패턴에서는 매도 신호가 유력합니다. 하단에 매물대가 몰려있고 상단에 매수 시가가 있습니다. 이 경우 매도 시그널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매도 신호가 유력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이격도와 이십일 이평선입니다. 시월 삼십일일 여기죠. 기준선과 이격도선이 교차했습니다. 골든크로스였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육십일 이평선과 후행스팬입니다. 후행스팬이 육십일 이평선을 돌파한 후 강보합이었고 주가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기준선 전환선입니다. 십일월 구일 여기죠. 어제입니다. 골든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대 양봉이 바로 나왔죠. 상승을 봅니다. 캔들 구름입니다. 캔들이 구름을 돌파한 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름이 양운이어서 더더욱 긍정적입니다. 상승입니다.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이입니다. 후행스팬이 선행스팬 위에 있죠. 긍정적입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DL이앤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엘이엔씨의 상황표를 좀 보겠습니다. 액면가 오천 원짜리고요. 재무표는 B등급, 그리고 현재가 종가는 삼만 칠천백 원이었고요. 목표가 사만 사천오백 원, 손절선 이만 육천칠백 원, round figure는 사만 원입니다. 피엔에프 차트 상승 목표가 오만 육백칠십구 원이고요. 주월봉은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 플로우 차트, equilibrium 차트까지 상승이었습니다. Stochastic slow 알에스아이는 강보합이었고 오비비 이십일선 선행스팬 원은 상승이었습니다. 추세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은 매도였고 투자 의견은 삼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렌코 차트 상승이었고 역시계 곡선 매수 단계였고 일목균형표 상승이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오비비 씨씨아이는 보합이었고 씨오 구십일 이평선, 디이엠에이 엠에프아이, 엠에이씨디 육십일 이평선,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이 모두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DL이앤씨 기초분석을 보시면 상승이었고요. 추세 확인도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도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DL이앤씨는 상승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주요 보조 지표들입니다. 이 중에 Chaikin's Oscillator 씨오죠. Stochastic Slow 씨씨아이 이 세 가지가 약세입니다. 하지만 나머지는 상승이 더 많아서 긍정적으로 봅니다. 강보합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세 개의 차트가 모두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신용을 좀 보겠습니다. 잔고율과 공여율인데요. 잔고율도 그렇고 공여율도 그렇고 좀 낮은 선에서 흐르고 있습니다. 신용은 안정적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대기 매물 차트입니다. 이 패턴은 매도가 유력합니다. 저점에서 매물대가 있고 고점에서 현재가가 있으면, 시가가 있으면 이거는 매도 시그널입니다. 이격도하고 이십일선입니다. 시월 십육일 여기죠. 기준선과 이격도선이 교차했고 그 이후에 주가는 올랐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육십일 이평선과 후행스팬입니다. 육십일 이평선을 후행스팬이 돌파했습니다. 상승하고 있죠. 상승장으로 봅니다. 기준선 전환선입니다. 시월 이십삼일에 골든크로스가 있었고 이후에 상승장을 이어갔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캔들과 구름입니다. 캔들이 구름을 돌파한 후 상승하고 있습니다. 앞구름은 양운이어서 더 긍정적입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이입니다. 후행스팬이 선행스팬 이를 돌파한 후 상승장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롯데지주, LIG넥스원, DL이앤씨 이렇게 세 종목 가져왔었습니다. 분석은 성공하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